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들. 국민 프로듀서 대표 이재현입니다. 여기 우리가 프로듀싱해야 할 연습생들이 있습니다. 모두 국민 프로듀서님께 인사! 이창현 연습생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조카 신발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이창현입니다. 제가 저희 집에서 소년가장인데 제 동생이 오토바이 타다가 뚝배기가 깨져가지고 병원을 갔거든요. 근데 병원비가 부족해가지고 병원비 벌러 나왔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신이현 연습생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시맘바 엔터테인먼트의 신현이고요. 저희 집에 돈이 X나게 많아가지고 그냥 좀 서민들은 뭐하고 사나 궁금해가지고. 아, 그리고 제가 시바견이 하나 있거든요. 근데 그 가 비싼 사료만 골라 먹어가지고 그것도 사주고 애들한테 좀 깎아도 쏘고 돈 좀 뿌리려고 여기 나와봤어요.
김영훈 연습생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족같은 엔터테인먼트 연습생 김영훈입니다. 진짜 제가 가장 어렸을 때 돈 벌러 나왔는데 진짜 X나 힘들거든요. 진짜 빠지 열심히 할게요. 뽑아줘요 진짜. 진짜. 하, 진짜 힘드네 인생.
하지우 연습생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18세 물감 엔터테인먼트의 하지우입니다. 제가 집에서 동생이 너무 짜증나게 해가지고 바보야 했다가 부모님한테 혼나가지고요. 저 스스로 고치려고 여기 나왔습니다. 죄송합니다.
히든박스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근데 이거 만져야 돼요. 하기 싫은데.
하나, 둘, 셋.
<laughs> 이거 뭐예요? 젤리 아니에요?
하나, 둘, 셋.
그냥 넣으면 돼요? 이게 뭐예요? <laughs> 잠깐만. 제아씨들 너무 나쁜 거 아니에요? 이거 이상한데? 이거 뭐예요?
하나, 둘, 셋.
뭐예요? 같은데? 왜 이렇게 같아 이거? 뭐예요?
너무 멋있는 느낌이야. 아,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유서윤.
트레이너 김민지입니다.
여러분들이 욕의 어원을 모르고 쓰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욕의 어원을 알려주러 왔어요. 자, 첫 번째로 씨발, 가장 많이 쓰이는 욕 씨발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씨발에 대한 욕뜻 아는 사람?
시발이 시발이지 뭐야.
학생, 씨발이 씨발이 아니라 씨발은 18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이때 10이 성기를 가리키는 말인데 이때 18이 성을 판다, 성교를 한다, 성매매란 뜻입니다. 두 번째로 많이 쓰이는 존나 또는 족간대라는 말을 알아볼 건데 이때 존하고 족이 남자의 성기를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가 끊어버린다는 말을 함으로써 거세라는 걸 뜻합니다. 그래서 이건 쓰지 말아야 될 용어 중에 하나고요. 세 번째로는 개새끼입니다. 이때 개가 남편이 따로 정해지지 않았다라는 뜻을 띠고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를 모른다, 즉 어머니를 욕되게 하는 거니까 개새끼도 쓰면 안 되는 말입니다.
헐.
자, 우리가 쉽게 쓰는 말이 있지? 지랄한다. 이 지랄할 때 지랄은 입에 거품을 물고 쓰러지는 병을 말해. 그래서 지랄한다는 병을 일으키고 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샹이라고 할 때 그 샹은 신분이 낮다는 걸 말하는데 신분이 낮은 건 상놈이라고 옛날에 불렀어. 그래서 그 사람한테 상놈이라고 계속 욕하는 거야. 아, 그 다음에 병신, 창년이 있는데 병신은 병에 걸린 사람을 뜻하고 창년은 몸을 파는 여자를 뜻해. 그래서 이건 엄청 심한 말이니까 하면 안 돼.
존나 지랄. 별거 없네.
자, 이렇게 말의 어원이 끝났는데 어땠어?
저렇게 심한 말인지 이제 알았어요.
이제 쓰면 안 될 것 같아.
아, 저거 알아야 돼요? 별로 도움 안 될 것 같은데.
뭐라고? 다시 말해봐.
야, 나와봐.
아, 안 되겠어. 나봐. 승현쌤, 윤찬쌤!
저 나오라고요?
나오라고!
아, 겨우 없네.
야, 너 여기 돈 벌려고 나왔다며. 그런 마음가짐으로 내일은 고칠 수 있겠어? 모레는? 일주일은? 1년이 지나면 고칠 수 있겠어?
그렇게 하면 넌 영원히 D야.
아까 선생님들이랑 면담할 때 기분이 어땠어요?
제가 진짜 욕 고치러 나왔는데 너무 무례했던 것 같고 제 자신이 너무 한심스럽네요.
앞으로 어떻게 하실 거예요?
열심히 해야죠. 바꿔야죠, 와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욕을 대체할 말을 알려줄 트레이너 김승현입니다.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는 욕 시발은 짜증나로 바꿔 쓸 수 있고요. 개새끼는 나쁜 친구야 라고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랄은 헛소리 하지 마로 바꿔 쓰면 되고 병신은 모자란 땡땡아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모자란 시연아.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 있지만 조금씩 줄여나가다 보면 좋은 언어 습관을 기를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잘하고 있죠?
네.
네, 당연하죠.
그런 말 들어봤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곱다. 이렇게 교육을 통해서 이렇게 바른 말로 욕을 순화해서 말을 하다 보면은 여러분 자체도 굉장히 좋아지고 주변 사람들도 듣기가 좋고 언어폭력도 굉장히 줄어들 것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화이팅!
화이팅!
프로그램을 통해서 본인 스스로 난 이런 점이 바뀌었다 이런 거 느낀 거 없어요?
뭐 평소에 욕하는 것도 줄어들긴 했는데 무엇보다 욕할 때 생각나면은 그 뜻 배운 게 생각이 나서 욕하는 게 좀 꺼려지는 것 같고 그냥 앞으로도 계속 욕 사용을 줄이려고 노력할 거예요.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주변에서 달라졌다는 점 없어요?
네, 되게 예전에는 아무런 소리 많이 들었는데 프로그램 하면서 좀 성격이 좋게 변한 것 같아요.
앞으로 영훈 연습생에게 뭘 기대하면 좋을까요?
좀 더 나아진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님들. 1127명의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덕분에 이 총 4명의 연습생이 모두 데뷔를 하게 되었습니다. 모두 국민 프로듀서님들께 인사!
훈!
민, 정, 언어!
은!
안녕하세요, 언어입니다.
좋은 언어!
바른 생활!
우리가 같이
함께해요!
너는 내게 너무 예뻐서 꿈일까 난 너무 두려워. 기억해 제발 이 순간 Tonight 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널 나야 널 너만을 기다려온 나야 널 나야 널 네 맘을 훔칠.